어, 니다. 오늘 우리 음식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났어. 한 번 촬영했는데 그 촬영에서 한국인들한테 다르게 보이는 음식.
응.
이 깍두기 있잖아요.
응.
네 눈에 이거 어떻게 보여?
그냥 깍두기.
어, 그럼 너 한국 사람이야?
어. <laughs>
<laughs> 이 깍두기를 외국 사람한테 보일 때 다른 음식이 생각나요.
뭔데?
그거 하와이에서 유명한 음식이나 먹을 거 이렇게 말할 수 있어. 매운 파인애플.
매운 파인애플 있어? 나 매운 파인애플 있는지도 몰랐어.
너 외국 사람 맞아?
<laughs>
<laughs> 이거 진짜 하와이에서 엄청 유명해요.
어, 나 한국 사람이야.
음. 어, 맞아요, 맞아요, 그거. 어, 그거 깍두기 아니에요? 깍두기잖아.
사진 때문에 그런지 이건 깍두기처럼 보이지 않아요.
아, 내가 지금 마- 말해줬으니까 그런 거야.
<laughs> 어, 이거는 깍두기야.
봐봐, 완전 비슷해. <laughs> 저거 다 깍두기야.
네.
한국인인지 아닌지 한번 제가 다른 걸 준비했어요.
어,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재밌어요, 그거.
<laughs> 어떡해. 아, 햄, 햄. 햄, 햄.
난 잘 모르겠어요.
두부나 햄 같아. 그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.
이게 유자 파운드 케이크.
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생긴 빵 없는데.
어, 근데 진짜 그 스팸 같이 생겼어.
<laughs> 그, 그치?
햄, 햄 같이.
어.
근데 너 이제 케이크인지 거의 몰랐어.
<laughs> 몰랐어. 진짜 아예 몰랐어.
<laughs>
생각지도 못했어. 아예 나는 그 두부나 햄 중에 하나인 줄 알았어. 무조건. 제가 전 세계 한국인이었던 것 같아. 감자. 감자랑 감자. 네.
어, 그 코- 커리, 카레, 카레.
카레. 아, 카레, 카레, 이 감자잖아, 그거.
감자 들어가는 카레?
카레는 모르겠지만 감자야. <laughs>
이거 망고.
어?
망고? 아, 그럼 그 얼음. 얼음이에요?
오.
와,
아까 갑자기 보니까 김치 같았어요.
김치 같아요. 아, 그, 그 김치잖아.
그냥 김치 닮아서.
저거 뭐지?
<laughs> 아, 저거 포송포송한 빵 같은 거 있어.
뭐, 김치 아니야? 김치잖아.
어, 밀, 이거 밀푀이잖아.
크루아상? <laughs> 이거 크루아상. 와, 진짜 김치같이 생겼어.
<laughs> 아닌데.
<laughs>
아까 색깔이 왜 빨간, <laughs> 빨가니까 헷갈렸어.
어, 이거, 이거 내가 알아요. 그래서 말 안 할게요. 니다 말해.
김장할 때 이렇게 먹거든요. 아니면은 잡채, 잡채 할 때 이렇게 먹어요.
어, 잡채.
김치나 잡채. 이제 김장하고 이렇게 먹고 아니면 잡채 이런 거.
와, 진짜 한국 사람.
<laughs>
<laughs> 와, 대단하다. 너 한국 사람 맞아.
저 터키에서도 피자를 그렇게 안 먹었어요.
아니, 외국 사람이 왜 그거 김치를 이렇게 먹어?
<laughs>
나는 피자 먹어.
근데 저 원래도 피자를 이렇게 두 개를 해서 이렇게 먹거든요. 이렇게 먹어본 적 없어서.
오, 맞아. 내일 김장 할 때 그렇게 먹어. 사진 찍어.
어. <laughs> 맞아.
<laughs>
김치를 두 분이 아니까 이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.
여기 살고.
약간 이다나 말한 것처럼 김장할 때 김치 이렇게 먹은 사람 나도 봤어요. 그래서 바로 그, 그 생각 와요.
어, 맞아요.
피자를 그렇게 먹은 사람 안 봤어. 피자를 이렇게 먹잖아. 거의 이렇게 잡아서.
응.
다, 다요.
많아요. <laughs> 일단 저 안에 갈비탕에 들어가는 거 다 좋아요.
<laughs>
<laughs> 갈비탕, 갈비찜, 그리고 닭갈비 이런 거 다 너무 좋아요. <laughs>
저는 못 먹는 게 거의 없어요. 아예 왔을 때부터 다른 나라 온 느낌이 없었으니까 그냥 처음부터 다 잘 먹었어요. 아, 처음에는 비빔밥 되게 신기했는데 지금 계속 먹고 있어요.
내가 기억하는 거 이천십팔 년에 우리 남편이 약혼하러 왔었어요. 그때 열라면 가져왔었어요. 우리 다 가족분 같이 앉아서 먹었어요. 그때 나 울었어요. 진짜 너무 빨개 되고 울었는데요.
왜, 왜, 왜?
너무 매웠어요, 느낌이.
아.
<laughs> 열라면.
아, 너무 감동받아서 울었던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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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매워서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제는 먹어요. 하나도 눈물이 안 나요.
아제르바이잔 매운 음식.
<laughs> 어, 안 먹어요.
아, 저희는 매운 음식이 한국보다 매워요.
거의. 어, 진짜요?
약간 여기는 달면서 맵고 입에서만 맵고 여기는 맵지 않거든요.
아, 그거 맞아.
터키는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매워요.
아, 어, 맞아, 맞아.
어느 정도 적응된 것 같아요?
저 구십구 퍼센트.
나는 아직은 오십 퍼센트? <laughs> 어, 사실 우리 가족이 결혼할 때 한국에 왔었어요. 그때 우리 시어머니가 만들어 비빔밥 있고 또 여러 가지 한국 음식이 있었어요.
음,
그때 짧은 시간에 한국에 있으니까 못 먹은 거 엄청 많아요.
음, 그치.
특히 우리 엄마가 해산물 너무 좋아해요. 다음에는 한국에 왔을 때 무조건 해산물 같은 거 많이 사줄 거예요. 막 먹어보려고.
음.
<laughs>
저는 고기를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하면서 먹는 거잖아요. 저희 아빠가 고기를 엄청 좋아해요. 터키 사람한테는 고기가 일 등이에요.
어, 남자들은 너무. 어, 맞아, 맞아. 우리
그래서 그거 이제 가서 양념 고기 아니면 그냥 고기 이렇게 구워서 먹고 이러는 게 보여주고 싶어요. 특히 무제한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고기 무제한 저희 아빠랑 가면은 쫓겨날 수 있어요. <laughs> 엄청 잘 먹어요.
그 니다한테도 물어보고 싶어. 그러니까 한국에서 터키로 가지고 간 음식이 다 뭐가 있어요?
저 아직 결혼하고 나서 터키 가본 적이 없어요. 코로나 시기에 와서. 근데 터키에 있을 때 제가 한국 식당에 일할 저희 아빠랑 동생이 왔는데 떡볶이랑 라면이랑 김밥. 저희 동생이 김밥이랑 김을 엄청 좋아해요.
<laughs> 맛있어. 나는 특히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. 우리 아빠도 좋아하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좋아했어요. 올 때는 가져와 아니면 보내줄 수 있으면 보내줘 라고 부탁하는 거 있어요.
뭔데? 뭔데요?
막걸리.
막걸리! <laughs> 오, 우리 아빠도 진짜 좋아할 것 같아.
<laughs> 막걸리 너무 좋아. 우리나라는 막걸리 없어요. 너무 좋아했어요, 우리 아빠가.
맞아, 맞아.
알려지지 않았으면 하는 한국 음식 있어요?
잡채.
된장찌개. 그 우리 할머니가 만드는 어, 된장찌개 있는데 엄청 맛있어요. 그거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진짜요.